자, 우리 이십일 번 보시면 소득세와 관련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나오고, 얘는 답은 좀 쉬워요. 난이도가 한데 여기 답부터 먼저 삼 번 보시면 사업자가 해당 과세기간 중에 폐업한 경우 일월 폐업일, 이 폐업이라는 거는 이제 뭐냐? 우리 부가가치세 할 때 나오는 거고 이게 아니다. 그럼 이유는 뭐라고 해서 우리가 이배사 근연기예요. 이 종합소득이. 그러니까 그 얘기 뭐냐? 사업은 폐업했지만 근로라든가 뭐 기타라든가 이자 배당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죠. 무조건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이 된다. 뭐 사망을 하거나 또는 이민 가거나 그러지 않느나 무조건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을 대상으로 한다. 그래서 이 문제는 답이 좀 쉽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나머지 좀 보겠습니다. 일용 근로자죠. 얘는 분리과세. 분리과세가 뭐예요? 원천징수로 납세의무 종결한다. 옆에서 보면 이게 분리과세. 그 다음에 여기 비거주자이기 때문에는 국내 원천소득만. 거주자는 국내외가 된다. 거주자는 국내외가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소득세는 여기 나와 있어요. 신고납세 제도를 채택하고 있죠. 신고납세 제도를 채택하고 있다. 이렇게 그래서 납세 의무자가 확정신고로 과세표준과 세액이 확정되죠. 그래서 신고 납세되지 않은 게 뭐 우리 시험과는 상관없지만 우리 상속 증여세 같은 게 있어요. 걔는 신고해도 협력의 의무예요. 그래서 반드시 국세공무원이 내 세금이 내 상속세, 내 증여세가 얼마인지를 결정을 해줘야 된다. 아무튼 이십일 번은 좀 쉬운 편입니다. 답 찾기가 좀 어렵지 않았다. 자, 다음에 우리 이십이 번은 역시 외워두고 뭐 해야 되는데 무조건 분리과세 대상인 금융소득이 있어요. 그죠? 그걸 좀 외우셔야 되는데 그게 이제 결국 뭐냐면 여기 비실명 금융소득이 있다. 우리 실명 거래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실명이 아닌 거, 비실명. 이렇게 걔는 여기 나와 있어요. 무조건 분리과세한다. 그러니까 원천징수로서 납세 의무가 종결된다. 원천징수 납세 의무가 종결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국내 금융소득 중 원천징수가 안 돼서 그럼 얘는 뭐예요? 종합소득에 이렇게 합산이 돼야 되는 거지. 무조건 종합소득에 합산이 돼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 이게 출자 공동사업자의 배당이라든가 국외에서 받은 배당 이렇게. 그죠? 아무튼 요 내용이고 우리 비실명 있죠? 얘는 무조건 분리과세, 무조건 분리과세. 그래서 얘는 암기를 조금 여러분들이 해주시는 거. 그래서 무조건 종합과세, 무조건 분리과세, 조건부. 우리 금융소득 하면서 우리가 다 배웠던 그런 내용들이 됩니다. 이십이 번이에요. 자, 다음에 이십삼 번인데 이십삼 번은 좀 별표를 치시고 자, 얘는 어, 조금 어려워한다 이런 뜻. 그리고 우리가 법인세 배웠잖아요. 걔랑 좀 차이점을 좀 잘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 복식부기 의무자인 개인사업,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복식부기 의무자예요. 그래서 이 복식부기 의무자이기 때문에 여기 기계장치 처분이익이죠. 얘가 입금이에요. 쉽게 말하면 총수익금액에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얘에 대해서는 세무조정을 하지 않는, 얘에 대해서는 별도로 조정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에요. 만약에 복식부기자가 아니라면 얘를 빼내야 돼요. 얘를 빼내야 된다. 즉 당기순이익 안에 들어있지만 여기에 대해서는 과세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근데 복식부기 의무자는 과세를 해요. 근데 이게 소득에 다 포함이 돼 있죠. 근데 따로 조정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여기 복식부기 의무자 해놨잖아요. 거기 보면 기계장치 처분이익 이거랑 관련돼 있어요. 기계장치 처분이익과 관련돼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항상 머릿속에는 이배사 근연기 있죠? 이걸 떠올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정기예금 이자가 있어요. 정기예금이 이제 이자소득으로 과세가 된다. 그러니까 과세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고 사업소득으로 과세하는 게 아니고 얘는 이자소득으로 과세가 돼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빼내야 된다. 여기 요 천만 원은 여러분들이 차감을 해주셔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요. 본인에 대한 급여가 있어요. 그리고 아들에 대한 급여인데 아들은 실제 근무하니까 얘는 따로 조정하지 않는다. 아들에 대해. 근데 본인에 대한 급여는 얘는 경비 처리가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쉽게 말하면 이렇게. 왜냐면 이 본인에 대한 급여, 요거, 요거 자체. 이거는 사업소득으로 과세가 쉽게 말하면 돼야 된다는 뜻이니까 그러니까 이게 경비 처리가 되면은 안 된다. 이건 경비 처리가 되면 안 된다. 그래서 이 사천만 원을 더해 주셔야 된다. 그래서 여기가 제일 중요해요. 대표자 본인의 급여 있죠? 얘를 총수익금액 산입. 뭐 필요경비 불산입 해도 돼요. 아무튼 총수익금액 산입과 필요경비 불산입은 동의하니까 얘는 경비 처리가 안 된다. 얘는 경비 처리가 안 된다. 그래서 법인인 경우에는 대표이사에 대한 급여가 경비 처리 되죠. 개인 사업자는 경비 처리가 안 된다. 근데 아들은 경비 처리가 되니까 따로 조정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과태는 잘못했잖아요. 경비 처리가 안 되죠. 요거를 더해 주셔야 된다. 그래서 여기 당기순이익에다가, 당기순이익에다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본인 급여, 이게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오죠. 얘는 필요경비 불산입이 된다. 그 다음에 정기예금 이자, 얘는 빼내야 된다. 왜? 얘는 이자로 과세가 된다. 이자로 과세된다는 말은 뭐예요? 이자 배당 합쳐가지고 이천만 원 넘으면 종합소득 합산과세되고 이천만 원이 안 되면 분리과세 되는 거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갔냐, 여기. 과태료 있다, 과태료. 요게 포함이 돼야 된다. 답은 이제 그거만 알면 쉽다. 근데 요 정도면 난이도가 높아요. 그리고 만약에 복식부기 의무자가 아니에요. 그럼 여기 오백을 빼주셔야 돼요. 오백을 빼주셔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복식부기 의무자라면 기계장치 처분이익을 냅두는 거고, 복식부기 의무자가 아니에요. 그럼 그럴 때는 빼내셔야 돼요. 그럴 때는 빼내셔야 된다. 아무튼 이십삼 번도 난이도가 좀 높은 편이에요. 이십삼 번도. 왜냐하면 실수하기가 딱 좋은 그런 형태의 문제가 된다. 이런 뜻입니다. 이거 잘 보시고.
자, 다음에 우리 이십사 번이 이십사 번. 그래서 자, 이십사 번은 총급여액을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 이런 뜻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여기 먼저 월급 있잖아요. 여기 말고 말 그대로 월급이에요. 월급. 그러니까 여기는 곱하기 십이를 해야 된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얼마가 돼요? 사천팔백만 원이죠? 그 다음 상여는 월급의 사백 퍼센트예요. 얘도 다 총급여액이 들어가죠? 사백만 원 곱하기 사. 얼마가 돼요? 천육백만 원이 된다. 여기가 천육백만 원. 그래서 연월차 수당 있죠? 이런 것들도 전부 다, 다 들어간다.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식사가 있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 현물 식사를 제공받, 이게 중요해요. 왜? 제공받으면 이백사십만 원 다 과세가 되는 거고, 제공 안 받으면 요 식사대, 이거죠. 요거는 비과세가 된다. 그래서 얘는 여기 제공받지 않잖아요. 비과세가 돼야 된다. 얘는 따로 조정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에요. 자, 자가운전 보조금은 조건을 보셔야 돼요. 본인 소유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차가 없는 사람이 자가운전 보조금 받으면 전부 다, 다 과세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직접 운전해서 회사 업무 수행에 이용하고, 그 다음에 여기 실제 여비를 받으면 안 돼. 실제 여비를 받으면 여기 삼, 여기 나와 있는 삼백만 원 다 과세. 실제 여비를 안 받으면 이십만 원까지 비과세. 그러니까 오만 원씩 과세인데 여섯 번이 되는 거지. 아니죠. 열두 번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육십만 원. 오만 원 곱하기 열두 번 하니까 육십만 원. 그러니까 오만 원 곱하기 열두. 여기 나와 있는 여기 육십만 원이지. 여기 육십만 원. 요게 과세가 돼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용을 여러분들이 잘 머릿속에다가 정리를 조금 해주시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 항목을 잠깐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계산할 때 다음처럼 해주시면 된다. 우리 아까 했었어요. 이렇게. 여기 기본급 있죠? 사백만 원 곱하기 십이, 사천팔백만 원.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다. 뭐가 나와 있냐면 상여금. 걔는 사백 퍼센트니까 여기 천육백만 원이 된다. 여기 천육백만 원이 된다. 이런 뜻이. 그러면 얼마 이게? 여기 현재, 어, 사천팔백에다가 천육백. 그럼 여기 육천사백이죠? 거기다가 연월차 수당 더하고. 그 다음에 자가운전 보조금인데 오만 원씩 열두 번 육십만 원. 이걸 다 더하면 여기 나와 있는 육천칠백육십만 원 된다. 뭐 이렇게 어렵지 않죠? 그래서 우리 아까 했던 요 항목 있죠? 요거를 잘 머릿속에 정리해 주시면 돼요. 여기 나와 있는 월급 있죠? 말도 월급이니까 열두를 곱해야 된다. 여기 있죠? 근무기간 줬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요거 만약에 칠월 일일 하면 여기다 사백만 원 곱하기 육을 하셔야 된다는 뜻이에요. 사백만 원 곱하기 육을 해주셔야 된다. 뭐 이런 식이에요. 아무튼 요거 이렇게 어렵진 않다. 연월차 수당 요거 다 과세가 되고, 식사대가 중요한데 여기를 잘 보셔야 돼요. 식사를 제공받았는지 제공받지 않았는지 이런 것들을 잘 체크를 해주시면 좋다. 자가운전 보조금도 조건을 제시했다. 자가운전 보조금도 조건을 제시했다. 그래서 그 조건을 충족을 했어요. 그래서 뭐냐? 이십만 원까지 비과세. 이십오만 원 받았으니까 오만 원은 뭐가 된다? 과세가 되어야 한다. 이런 뜻이에요. 어렵지 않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오 번은 여기 있어요. 종합과세될 기타 소득 금액이니까 뭐냐? 옆에서 써보세요. 필요 경비를 차감한 후가 된다. 자, 근데 이제 첫 번째 슬롯머신 중요한데 슬롯머신 무조건 분리과세 된다. 우리가 로또 같은 거 이런 것들 전부 다, 다 분리과세죠. 세금 내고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억 원이 안 된다. 그럼 이제 이십 퍼센트. 삼억 원 넘으면 이제 삼십 퍼센트 되잖아요. 로또 같은 거, 그죠? 그거 내고 끝난다. 종합소득이 합산과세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여기 종합과세를 기타소득 금액이니까 얘는 무조건 지워라. 그 다음에 일시적 강연료가 있는데 여기 필요경비 차감 전이죠? 얘는 필요경비를 몇 프로예요? 육십 퍼센트. 이렇게 그러니까 필요경비 차감 후에는 얼마가 여기 육백만 원을 빼니까 사백만 원이 된다. 사백만 원. 그 다음 법인세법에 따라 처분된 기타소득이 뭐냐? 인정 기타소득이죠? 얘는 필요경비가 없어요. 이렇게. 그래서 전체 삼백만 원이 된다. 전체 삼백만 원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 그러니까 천만 원에서 육백을 빼면 여기 사백만 원에다가 여기 삼백을 더하니까 얼마가 된다? 칠백만 원이 종합과세가 된다. 칠백만 원이 기타 소득 금액으로 종합소득에 합산 과세가 된다. 이런 뜻이에요. 이십오 번도 쉽죠. 그러니까 앞에 있는 이십사 번보다 근로소득보다는 훨씬 더 쉽다. 무조건 분리과세 되는 거 그거 잘 기억해 주시면 되고, 일시적 강연료가 많이 나와요. 얘는 의제 필요금이 육십 퍼센트죠. 거기에 대한 사십 퍼센트만 과세가 된다. 그 다음에 법인세법에 따라 처분된 기타 소득이 있죠. 인정 기타 소득이 있어요. 우리 인정배당, 인정상여, 인정기타소득, 얘는 총액으로 다 간다. 이게 이십오 번입니다. 자, 다음 이십육 번은 좀 별표를 치시고, 이십육 번 같은 게 조금 제일 어렵다 이런 뜻이에요. 이십육 번. 그리고 여기 보시면 본인이 여기 표에 있는지 없는지 잘 보라. 왜? 본인은 무조건 공제해 줄 거 아니에요. 기본 공제 대상자에 들어가잖아요. 내가 나를 부양하는 거니까. 그죠? 본인이 있는지 여부를 보라. 본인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어, 얘는 무조건 기본 공제 대상자에 된다. 요거. 그 다음에 부친이 있어요. 총금액 오백만 원까지는 다 기본 공제 대상자에 들어가죠. 사백만 원이니까 부친도 된다. 자, 모친이에요. 당연히 되죠. 이렇게. 그 다음에 아들이죠. 여기 당연히 된다. 그래서 여기 기본공제 대상자가 네 명이에요. 이십 세 이하가 되니까 다 된다. 그래서 여기 육백만 원 되죠. 백오십만 원씩. 근데 모, 모친은 뭐냐? 항시 치료를 요하는 중증 환자인 장애인이 되는 거죠. 얘는 장애인 공제가 된다. 그래서 여기 있어요. 모친은 장애인 공제가 된다. 이런 것들이 이제 뭐냐면 우리가 그 뭐죠? 자동차 할 때 이제 장애인 주차구 이런 게 아니에요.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여기 우리 소득세에서만 이거를 장애인으로 봐준다 이런 뜻이니까 소득세 우리 연말정산 뭐 이런 거 할 때 인적공제 이런 거 할 때 장애인 공제 받는 사람이 우리가 이제 장애인 보장법, 그죠? 그런, 그런 거에 의해 가지고 뭐 자동차 같은 거 이런 거 할 때 혜택 받는 거 있잖아요. 그죠? 그런 거하고는 좀 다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아무튼 그래서 여기 모친은 장애인. 그 다음 우리 칠십 세 넘으면 우리 경로 우대자가 되잖아요. 그래서 아버지, 어머니가 다 칠십 세 넘으니까 두 분.
이백만 원이 경로우대자 공제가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배우자가 이렇게 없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한부모 공제가 된다. 배우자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그리고 기본공제 대상자인 직계비속 있죠? 요 조건을 충족하니까 요거를 누락하면 안 돼요. 이렇게. 요걸 누락하면 삼 번 찍는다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건 여기는 한부모 공제 있죠? 요거를 좀 잘 체크를 해 놓으시고 이 한부모 공제 대상이니까 삼 번을 찍지 말고 사 번을 찍어야 된다. 삼 번을 찍지 말고 사 번을 찍어 주셔야 된다. 그리고 이제 여기 부친 있죠? 천구백, 사백만 원, 천구백, 오백만 원까지는 기본공제 대상자에 들어간다. 이 조건을 좀 잘 숙지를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에 우리 이십칠 번 문제 있죠? 이십칠 번. 자, 여기 옳지 않은 거 이렇게 나왔는데 얘도 답은 좀 쉬워. 이렇게. 이제 사 번을 보시면 간편장부 대상자가 간편장부로 기장하면 안 되고 이 사람이 복식부기로 해야지. 그치? 이 사람이 복식부기를 해야지만 여기 기장세 공제가 적용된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된다. 우리 배웠어요. 기장세 공제 누구 해준자? 간편장부 대상자가 기특하게도 복식부기를 쓴 거예요. 이렇게 했죠? 네, 그러면 기장세 공제를 적용해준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번하고 비교하라고요. 복식부기 의무자는 복식부기로 기장해도 기장세 공제 적용받을 수 없다고요. 이렇게. 그 대신에 간편장부 대상자가 복식부기를 하면 기특하기 때문에는 기장세 공제를 해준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거주자 종합소득에 국외 원천소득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 국외에서 납부한 세액이 있는 때에는 당연히 외국 납부세액 공제를 적용할 수 있다. 그러니까 당연히 뭐냐? 거주자예요. 거주자는 국내 소득뿐만 아니라 국외 원천소득도 하죠. 근데 외국에서 이미 세금을 낸 게 있죠. 당연히 뭘 해줘야 된다? 외국 납부세액 공제를 적용해 주셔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거주자 종합소득 금액에 그로스업된 배당소득 금액이 합산된 경우 당해 배당소득에 가산된 금액을 나중에 빼주죠. 이걸 뭐라 불러? 얘를 배당세액공제. 옆에다 써놓으세요. 이걸 우리가 뭐라 부른다? 배당세액공제라고 부른다. 배당세액공제. 이렇게. 됐죠? 그 답이 사 번이 된다. 답이 사 번이 된다. 자, 다음에 여기 이십팔 번입니다. 연말정산. 지금이 한참 우리 연말정산하고 막 이럴 텐데 연말정산 공제 항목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엇이 되냐 이런 뜻이 이렇게. 그래서 답을 먼저 볼게요. 사 번에 보시면 중학생 자녀의 학교 수업료뿐만 아니라 수업료는 당연히, 당연히 공제 대상이 되죠. 교육비 공제 대상이 되고 여기 급식비나 교과서 구입비도 당연히 교육비 세액 공제 대상에 해당이 한다. 해당이 한다. 너무 당연하다. 이런 뜻이죠. 우리 뭐 교복 뭐 오십만 원 이런 거 기억나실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사 번 요거는 맞는 얘기다. 나머지 것 중에서는 좀 쉬운데 삼 번 자동차 리스료가 있죠. 얘는 카드를 하더라도 신용카드 사용 금액에 대한 공제를 적용받을 수 없죠. 있다가 아니고 적용받을 수 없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우리 카드 실적, 그러니까 일정 금액을 막 달성해야 되는데 그런 거에 보면 뭐 세금 내거나 이런 것들은 다 그 카드 실적에 포함을 안 시킨다. 뭐 이런 뜻이 이렇게. 아무튼 여기 삼 번, 삼 번 요거는 어, 자동차 리스료를 직불카드로 지급하더라도 얘는 신용카드 사용 금액으로 보지 않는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신용카드에 대한 소득공제를 적용받을 수가 없다. 그 다음에 본인을 위해 자동차 종합보험에 가입하고 납부한 보험료는 보험료 세액 공제 대상에 해당하지 않는다가 아니고 당연히 해당하죠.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저축성 말고 보장성 보험만 되잖아. 이렇게. 그죠? 거기 가장 대표적인 게 자동차 보험료, 자동차 보험료. 얘는 당연히 공제 대상에 해당한다. 당연히 공제 대상에 해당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유럽 여행 중 현지에 있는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지급한, 여기 보면 유럽 여행 중 현지에죠. 그러니까 국외에서 지급한 의료비, 이렇게 지출한 의료비, 이렇게 얘는 의료비 세액 공제 대상이 아니다. 국외 의료비는 안 된다. 이렇게 예전에 해준 적이 있었는데 우리 이게 이 의료비 세액 공제 해주는 이유가 뭐냐? 뭐 병원비를 써서 그런 것도 있지만 병원의 과표를 갖다가 좀 노출시키는 그런 의미도 있다. 이런 뜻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국외에 있는 거하고는 상관없다. 이제 국내 병원만 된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고 요 정도도 좀 쉬워요. 왜? 어차피 여러분들이 다 대부분 다 연말정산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아마 상당히 좀 강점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이십팔 번 같은 문제는 틀릴 수가 없어요. 그 앞에 있는 거. 우리 이십육 번 있죠? 이것도 상당히 좀 강하다. 왜? 연말정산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직장 다니신 분들이 이렇게 인적공제라는 이런 거에는 상당히 좀 강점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 자산으로 옳지 않은 게 뭐냐. 이렇게. 그래서 답은 여기 삼 번째 전환사채. 이러면 이런 유가증권 이런 것들 제외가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골프 회원권이라든가 그 다음에 과점주 보유하는 부동산 과다 보유 법인의 주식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주식처럼 보이지만 부동산 과다 보유 법인 아니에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런 경우 전부 다 다 양도소득 과세 대상이 되고 토지 건물과 함께 양도하는 영업권까지도 전부 다 다 이 과세 대상에 포함한다. 그래서 얘도 역시 문제가 좀 정형화되어 있으니까 요 문제를 좀 기억을 해 두시면 좋겠다. 그래서 이 전환사채는 양도소득 과세 대상이 아니다. 그러니까 전환사채를 내가 이제 쉽게 말하면 팔았어요. 그렇다고 양도세를 내냐? 그렇지는 않다. 그냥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일반적인 채권이다. 우리 채권의 매매 차익은 비열거 소득에 해당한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 이십구 번이고요.
자, 우리 삼십 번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옳은 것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일 번이 중요한데, 자, 소득세 중간예납이 있어요. 그렇죠? 중간예납이 언제냐? 십일월 달에 하는 것이, 쉽게 말하면 중간예납 적용 대상, 우리 법인세는 언제예요? 팔월 달에 하는 거죠. 팔월 달. 예, 소득세는 십일월 달에 한다. 원칙적으로 종합소득에는 거주자는 여기 있죠. 사업소득 또는 기타소득이 아니고, 기타소득은 다 뭐 일시 우발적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 여기요. 사업소득에 대해서만 중간예납을 적용한다. 그러니까 일 번은 기타소득을 지우셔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 사업장 현황신고예요. 요거. 그래서 이 사업장 현황신고도 이제 곧 지금, 지금 시즌이니까 한참 이렇게, 그죠? 누가 하냐? 기본 면세사업자가 한다. 그러니까 여기 있죠. 부가세법에 따른 사업자가 예정신고, 확정신고한 경우에는 사업장 현황신고를 할 필요가 없다. 사업장 현황신고를 할 필요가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사 번도 쉬운데 소득세 과세표준과 세액의 결정 및 경정만, 이게 바로 뭐냐? 세무조사라고 했어요. 추계조사가 아니고 이렇게 실질조사를 해야 되는, 그죠? 여기서 실질조사로 하는 거, 그죠? 실지조사, 이게 장부에 근거한 조사야지 추계 방식으로 하면 곤란하다 이런 뜻이에요. 이게 답은 몇 번이 되냐? 삼 번이 된다. 자, 근로소득과 퇴직소득이 있는 거주자는 적법하게 원천징수된 경우 소득세 오월 달에 확정신고 의무가 없어요. 그 얘기 뭐냐? 연말정산이 제대로 잘 됐다면 그죠. 연말. 여기 나와 있는 이 근로소득에 대한 연말정산이 잘 됐으면 확정신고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실제로는 뭐냐? 연말정산 누락되면 막 싸우거나 하지 마시고 오월 달에 그냥 세무서 가서 저 이제 기부금 뭐 누락됐습니다. 뭐 의료비 세공제 이거 뭐 좀 빠진 거 있습니다. 그거 얘기하면 다 해줘요. 이렇게. 그러니까 굳이 막 회사 직원하고 여러분들이 싸울 필요가 없다. 만약에 혹시 누락됐다. 왜냐면 직원이 해야 되는데 막 얼굴 붉히고 하지 말고, 아, 이거 왜 안 해줬어요? 막 이거 왜 빠졌습니까? 이렇게 막 화내지 말고 그냥, 아, 내가 오월 달에 그냥 세무서 가서 얘기만 하면 다 알아서 해준다. 그러니까 세무서에서는 기본적으로 오월 달에는 사업소득하는 사람들을 이제 기본적으로 대상으로 해요. 근데 그 중에는 연말정산 잘못, 저 연말정산 잘못해서 그러면 바로 알려줘요. 이렇게. 그러니까 싸우지 마, 싸울 필요가 전혀 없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삼십 번 문제도 난이도가 이렇게 높은 건 아닌데 그래도 꼼꼼하게 이거를 잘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